부침 못해서
가, 용명아.
케이비엘보다 낫다?
엘지. 옛날에 엘지 보니까 막 사 쿼터 됐, 뭐 되게 점수 조금 주던데. 아, 어깨 아파. 마지막 공 괜히 던졌네 진짜. 오!
나이스 패스. 화이트의 문제점. 다 모여있다.
밟았어, 밟았어, 밟았어.
밟았어. 줄 마음이 일도 없어. 줄 마음이 일도 없어.
게스트가 와서 혼자 하고 있어.
쟤 이제 팀원이야.
아, 아, 아.
<laughs> 쟤 이제 팀원이야.
임대, 임대, 임대.
임대 팀원. 한 달, 한 달. 한 달 임대.
아, 나도 애기 나오면 임대라도 해달라고 해야겠다.
아니야. 야, 초반에 잘 해야 돼. 딴 거 잘하고 농구만큼은 사수를 해야지.
파울, 파울.
딴 거 잘하면 돼. 진짜 애 나면 이거 말고는 낙이 없더라. 이거밖에 없어. <laughs> 이거 사수해야 돼. 나 진짜 안 돼. 그러니까 초반에 무조건 나와야 돼.
어.
하이 골, 골이 안 들어가.
오늘 진짜네. 왜 그러지?
유민이가
아니, 응.
패스를 <laughs> 그냥 딱 보이는 곳만 계속 주는 것 같아. 애매해. 포지션이.
응, 공이, 공이 완전 안 도는, 진짜 안 도는 느낌이야, 화이트는.
어. 기찬 형이 필요한데?
아, 맞네. 기찬이었구나.
기찬 형이 필요해. 그러니까 기찬 형이 볼도 돌리고 외곽도 쏴줘야 되는데 그게 없어.
맞아, 맞아. 그래야 안에 또 벌어지고. 아, 여기 왜 지훈이 말고는. 근데 지훈이가 또 밖에서 하기도.
지금 여기는 기찬 형이 딱 필요해 지금.
잘 잡았다. 잘 잡았다. 진짜 잘 잡았다. 아! 됐어, 스텝.
던지나? 들어왔다.
와!
화이트 진짜 안 되는데도 이기고 있네.
화이트요? 그러니까 희한하네 그것도. 어?
와, 까비 까비.
아.
아까웠다, 아까웠어. 쏴야지, 쏴야지, 쏴야지! 쏴야지. Nothing, nothing, nothing.
아이고 못 찍었다 못 찍었다. 아이씨.
역시 아쉽죠.
타임아웃 타임아웃.
어, 양꼬치 지났다!
야옹.
양꼬치 지났으면 꼬치를 빼.
꼬치야 꼬치.
꼬치를 고추를요?
꼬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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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꼬치.
나도 양고추이고 싶다. 양고추.
아, 싫어. 이게 뭐야.
징그러워. 징그러워.
양고추 좋잖아요?
아니지. 나는 그딴 거 부럽지 않아.
오, 웅, 웅장하다 그랬어.
그거 알아? 웅장하다.
어?
웅장하다.
웅장하시대요. 얘가 웅장하대.
아, 웅장.
웅장하다라는 단어의 뜻이 뭔지 알아? 나랑 같이 목욕탕 가면 알게 돼. 아, 저런 걸 웅장하다 하는구나.
형이랑요? 형이랑 가면 돼요?
약간 그 옛날에
그럼 말도 못해. 너 뒷걸음질 쳐.
옛날에 포항제철소 갔을 때 보면 그 굴뚝같이 약간
어, 어 가야겠네.
허리 감고 있어 지금.
정다의 회식은 뭐 사우나에서.
다들 뒷걸음질 쳐.
어 꼬치아웃.
어, 다 팠다. 아, 사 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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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초.
와. 야, 카메라, 아, 내가 왜 카메라 한다 그랬지?
쏴, 쏴. 아, 형님 쏴야지.
맨날 못 찍는데.
형님 쏴야 돼요. 그래야지 폭탄이야. 그렇지. 됐다.
어?
우와! 사 점!
그렇지, 그렇지. 파울 없어. 수비 좋다. 수비 좋아. 없다.
길어.
Noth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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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thing. 왜 소리를 지르고 그래?
이거 넣으면 모른다. 이거 넣으면 모른다.
아무것도 아닌데. 한 번 더. 쏴야 돼, 쏴야 돼.
열렸다.
양꼬치 네가 공정리가 잡아줘야 돼.
어?
역시 율민이가 하는 것도 정말. 기회를 준다. 기회를 줘. 우리 내일 유니폼 색깔 뭐야?
모르겠, 우리 자체전이니까 뭐, 거미층, 예.
내일 거민이에요, 거민.
아! 나이스! 아, 까비!
야, 콧등에 상처 났냐?
예.
나 눈 밑에 상처 났어.
아.
우리 오늘 다 삐었어.
여기 약간 멍든 것 같고, 여기, 여기 긁혔어요. 피난 것 같아요. 와.
야.
어떻게든 이겨, 이기, 이기고 가네.
슛!
<laughs> 숨, 숨만 올리면 일단 슛이야.
슛, 슛!
슛하는 척을 해야, 아, 나 이제 자꾸, 자꾸 까먹네. 큰일 났네.
진정해. 어, 영상에 집중해.
예, 자꾸 저, 요거 보냐고 까먹어.
집중!
영준이 형이 찍는 걸로 이제.
여기다, 여기다가 이렇게 뭘 쓰고 있어야겠어. 이게, 이게 고프로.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돌면 같이 보게. 고프로처럼.
어, 핸드폰으로 네 카메라를 담을까 이렇게?
아, 머리다요?
<laughs> 머리에다 이렇게 테이프로.
아, 이
그럼 되겠네. 고프로를 사면 되겠네, 고프로를.
고프로. 어.
고프로 왜 이렇게 비싸냐?
비싸요. 은근히 비싸더라고요.
쥐똥만한 게? 아.
패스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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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했어.
아. 대각선 턴오버 양쪽으로.
더 이상 사코에다가 하는 거 아닌 것 같아. 지금 맨날 사코인 것 같았어. 걔네 일, 이 쿼터에만 잘해. 사코에는 대단하다 이거.
어?
와!
와! 와, 와, 와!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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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다! 재밌다!
<coughs> 재밌긴 하다. 재밌긴 해.
재밌긴 해. 우리 팀이 아니니까.
우리가 누구랑 비겼지?
우리 첫 여기 여기 여기랑 비겼어요.
블랙이랑?
네.
그럼 블랙이 이기면 안 돼.
그러면 우리 일 승 일 무 똑같아.
동 동 동 동점.
그러니까 그러면 안 돼.
안 돼.
이게 어디네 이겨줘야 돼.
화이팅 화이팅! <laughs> 응원하자!
화이팅 화이팅!
근데 그래도 우리가 이제 일 위로 일 위로 올라서 사 승 사 승 일 무 삼 패.
진짜로? 그래, 나는 항상 내가 약간 트로피라고 생각하면 돼. 내가 있는 팀은 무조건 우승이야. 나 트로피라고 생각하면 돼.
나도 나도 희한하게 나도 우승 많이 했 희한하게 많이 했어.
나 우승 진짜 많이 했어. 진짜 신기하게 우승 많이 했어. 아무것도 안 했는데 갑자기 우승했구나.
진짜 이제
나는 꼴, 꼴찌는 없는데 우승이 없어. 맨날 이 등만 하나 봐.
근데 네 몸값만 올라가고 있어 계속. <laughs>
꼴등도 없고 일 등도 없고.
너 우승 한 번도 못했어?
아, 뿌라삐는 뗐나 보다.
프로필은 때 했나?
뿌라 아, 못했나? 그거랑 그 다음에 오르가즘.
지훈아, 지훈이 덩크해.
그때 아니면 없어요.
웨버잖아.
뿌라 때랑 오르갈 때가 셌지.
네, 그때 아니면 없어요 저는.
Five out! Four out!
오르가즘 때가 거의 전, 전 시즌 종현이네 때랑 맞먹는 인원은.
계속 계속 와야 돼, 계속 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됐다.
뺐어 뺐어. 어?
그렇지, 그렇지.
나샤! 아! 군니바 군니바.
와!
어, 승도형. 승도형 승도형.
뭐야? 왜 이러는 거야?
승도형. 오, 재밌다. 어, 자, 이거 짤.
아, 왜 이러는 거야?
뭐라 뭐라? 괜찮았니?
흥미진진하구만.
야, 안 돼. 아수라 이겨줘. 우리가 단독 좀 많이 올라가게.
그래.
이겨라.
어? 개짤?
그렇지.
어?
어어. 이번에 넣으면 오폭이 거의 이길 것 같다.
쐐기 쐐기.
어, 이번에 넣으면 이길 것 같아.
넣으면 쐐기.
근데 못 넣으면 모른다. 넣으면 이길, 넣으면 거의 구십 퍼센트 이길 것 같은데. 삼 초!
밖에. 짤, 짤, 짤. 군니, 군니.
형 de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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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ad!
데드. 됐어.
삼십 초 삼십 초.
음, 음. 삼십 초, 삼십 초.
아니 마커에 마, 마커 데드. 삼십 초 삼십 초.
삼십 초. 잠깐만, 분을 올려야 돼, 분을 올려야 돼, 분. 분 올려야 돼, 분.
삼십 초예요.
됐어, 됐어, 됐어.
알았어.
자, 마지막!
지키면 돼, 지키면 돼, 지키면 돼.
팔 초, 팔 초! 삼 초!
지켜야 돼.
근데 이거 볼만 돌려도 이기는 거잖아.
파울 두 개. 흘려.
야.
예!
승률 오십 퍼센트는 지켰다.
우리 이제 오십 넘었지?
우리 무조건 오십 퍼센트 이상이야. 이제 오십 퍼센트
넘으세요?
사 승 일 무 삼 패.
이상이야.
사 승 일 무 삼 패.
오십 퍼센트 넘어섰다.
넘어섰어. 조희성 때문에 일 승 못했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됐다! 와, 이제 일 등으로 올라선다.
봐봐요, 승수 형이 얼마나 답답했는지 알아요?
봐, 봐봐.
맞죠?
그럴 수도 있는 거야.
야, 사코의 조희성도 존나 뺏겼어, 승수성한테.
아니야, 아니야. 왜냐면 저기 분위기가 다 올라왔어.
너가 사 점을 따라잡혔어.
아, 희성이. 아, 희성이 초반에 잘했어. 됐어, 됐어. 퉁쳐, 퉁쳐.
내가 전반에 다 벌어다 준 거 삼 쿼터에 다 까먹었어.
그래. 나 인정. 삼 코에 나도 사 점 따라잡혔거든? 너도 사 코에 사 점 따라.
아니죠. 형 최악이었어요. 최악의 따라.
너는 최최최 극악이었어, 임마.
너는 무승부도 했잖아.
<laughs> 나, 야!
형은 삼 쿼터 스코어상 진 거예요, 우리 팀이.
너도 사 코 스코 졌잖아.
아, 무승부로 게임.
사 점 이기고 시작했다고.
아니, 사 쿼터는 결과가 중요해요. 사 쿼터.
야, 듣는 일 무 일 패팀. 야, 미안, 무마, 무한, 무한하다, 야.
삼 쿼터는 과정이 중요하고 사 쿼터는 결과예요.
뭐 이런 셈법이 다 있어? 이런 셈법이 다 있니?
여기 있어.
그럼 야, 봐봐. 삼 코 이기고 끝났잖아. 결과가 중요하잖아.
아...
<laughs> 나 이기고 끝났다.
삼 쿼터에 아니지. 삼 쿼터 스코어.
아, 이 새끼 존나 웃기네.
자, 휘슬! 아, 찼다.
아, 정리해야 돼, 빨리 정리해야 돼. 나갑시다. 정리하고 나갑시다.
누가 예쁘게 내 거, 내 거 왜 이렇게 잘 넣어놨네?
어, 이거 보드판에 이거, 이거 없어, 이거 떨어졌다. 죄송합니다.